안녕하세요. 부동산 직거래TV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시 돌산읍 평사리 쪽에 있는 물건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물건지 위치는 이쯤 되고요. 지금 현재 보면 무슬목 해변 쪽에 있는 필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군내 쪽이나 아니면 방죽포 해수욕장 그리고 향일암 쪽으로 가는 쪽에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슬목 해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발전되어 있고요. 이 주변 쪽으로 지금 현재 보면 임야라고 할지라도 전체적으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고요. 반대쪽으로는 화양면이라든지 양도 쪽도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개발풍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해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저희 물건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무슬목 해변 쪽에 바짝 옆에 붙어 있고요. 무슬목 해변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난공사를 하고 있는데 개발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쪽 주변 쪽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이렇게 쭉 돌면 이쪽 옆쪽 같은 경우도 많이 되고 있고요. 이쪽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는 쪽 같은 경우는 거의 일대가 많이 개발이 돼 있고 현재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조트라든지 펜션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 풀빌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 바다 view를 보는 쪽 같은 경우는 상당히 가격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뭐 200, 300, 400만 원까지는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해서 보면은 참 좋을 듯 합니다. 저희 물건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여기가 지금 현재 무슬목 해변 쪽이고요. 몽돌 해수욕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지금 보면 스포츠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레저단지가 있기 때문에 요 주변에서 레저를 즐길 수 있고요. 직접 가서 보시면은 참 좋은 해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서커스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쪽에 보면 해양수산과학관도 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도 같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 쪽도 지금 많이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도 이쪽에 실거래 가격이 상당히 비싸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팔린 것이 이쪽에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 한 540평 정도 된 것이 12억 5,500만원 정도 팔렸기 때문에 평당 230만원 정도 팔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주변 쪽에도 보면 여기나 이쪽 같은 경우도 팔렸고요. 이쪽 일대도 다 팔렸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앞쪽에도 많이 팔렸는데 조그마한 필지로 해가지고 전으로 돼 있는 것이 280만원까지 거래된 것도 있습니다. 그 점 참조해서 보시고요. 이 맨땅에도 그렇게 팔렸는데 불구하고 이 토목공사나 이런 부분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팔렸습니다. 저희 거 같은 경우는 토목공사가 다 돼 있고 물건지 정보를 먼저 소개해 드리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1057평방미터로 되어 있고요. 다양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고 특화 경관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는 일부 제한 2000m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km가 되겠습니다. 예, 임야로 되어 있고요. 77평방미터. 아까 그 필지에 같이 붙어있는 필지고요. 거기에서 같이 쓰고 있는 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똑같고요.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도 대지로 되어 있고요. 971평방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 그 부분하고는 동일합니다. 여기도 대지 한 필지가 있습니다. 705평방미터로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저희 물건지 모양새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필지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 필지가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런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원번지는 1266번지가 되고요. 여기는 1266-15번지가 되고요. 여기는 1266-1번지, 1266-46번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 면적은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포함이 안 되어 있고 이 필지에 되어 있는 평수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원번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같이 합쳐서 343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필지 같은 경우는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화조 시설이라든지 대지로 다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대지로 다시 전환시켜서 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조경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5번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지금 현재 올라가는 쪽에 보면 차량이 굉장히 많이 다닙니다. 내려온 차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현재는 펜스를 쳐놓고 이렇게 막아놨지만 나중에 이걸 활용한다고 했을 때 여기를 열어놓고 이쪽을 주차장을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소매점이라든지 아니면 커피숍이라든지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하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주변 쪽에 지금 현재 보면 전체적으로 다 팔렸습니다. 다 팔렸기 때문에 이쪽도 조만간에 다른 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행위한다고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전체적으로 개발됐을 때 그 효과는 상당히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1번지 같은 경우는 요쪽 밑에 하고 이쪽 위쪽하고 같은 필지입니다. 같은 필지로 되어 있고 이쪽 같은 경우는 정자라든지 이런 부분을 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펜션이라든지 아니면 풀빌라 같은 경우 치시면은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펜션 같은 경우 져가지고 앞쪽에 있는 해변에서 여기 술 한잔하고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기 때문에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활용성은 굉장히 좋을 거라고 보고요. 특히나 이 앞쪽 같은 경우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있고 요 지금 현재 도로 옆쪽으로 굉장히 넓은 필지에 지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쪽에도 주차를 할 수 있으면 나중에는 이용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현장에 가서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부지가 전체적으로 오늘 해당 매물입니다. 굉장히 잘 해놨죠? 예, 이렇게 자연석으로 해서요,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이 돌계단으로 올려놓은 것도 굉장히 잘 올려놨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2차선 도로 옆에 쪽으로 이렇게 부지가 상당히 넓은 부지가 있어요. 도로 부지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주차를 해도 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잘 해놨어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 시내버스가 쓸 수 있는 정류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류장 바로 앞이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류장하고 붙어있는 필지입니다. 예, 차로 올라오실 때는 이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면 되고요. 예, 이쪽 부지 같은 경우는 지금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쪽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바로 위쪽에는 소매점하고 커피숍을 할 수 있게끔 허가를 맡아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조경을 굉장히 잘 해놨죠. 잘 해놨는데 밤에 보면 진짜 이쁩니다. 여기에 지금 조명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이사이에 이게 조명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700개 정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밤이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여기 자연석이 큰 게 나왔나 봐요. 어마어마한 게 나왔는데 이 기둥을 딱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현재 펜스 쳐놨는데, 펜스를 갖다가 열고 그쪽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부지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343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정화조 시설 다 해놨고요. 여기 수도 시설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도 시설, 정화조 시설, 이 오폐수 시설은 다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잘 해놨죠? 이 멋진 돌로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이쪽 필지하고 밑에 쪽에 있는 필지가 전체적으로 한 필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1266번지하고 1266-15번지가 조그마한 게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매점하고 커피숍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허가를 맡아놨으니까 여기에다가 지으시기만 하면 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 점 참조하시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 한 필지가 있습니다. 한 필지가 있는데 여기하고 요 바로 위쪽에 있는 그 필지까지 해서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면 정화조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해놨고요. 수도 시설이나 이런 부분도 다 해놨습니다. 여기도 돌계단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하고 요 밑에하고 한 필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분이 사셔가지고 펜션을 갖다가 꾸민다고 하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여기에서 봐도 저쪽에 있는 앞쪽에 있는 바다가 view가 보입니다. 저쪽 옆에 보면 해양수산과학관이 있습니다. 거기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그 점 참조하시고요. 이 무슬목 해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여름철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오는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 참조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저쪽에 건너편 쪽에 지금 보면 산기슭에 좀 다져놓은 게 있어요. 물론 거기는 토목공사는 100% 다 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그쪽에도 지금 530몇 평 정도를 한 분이 사셨는데 평당 230만원 정도 사셨고요. 이 서커스장 바로 옆에 있는 전 같은 경우도 200평이 조금 안 되는데 대부분 가격이 280만원에서 거의 300만원 효과이기 때문에 그 점 참조하시면 좋을 듯 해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개발하려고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만 있으면은 이쪽 일대가 꽉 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요 필지에서 만약에 펜션을 한다고 하면 무슬목 해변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참 좋을 듯 해요. 그리고 여기도 정화조 시설이라든지 저기에 수도 시설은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옆쪽으로 해 가지고요, 쉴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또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뭐 와상이나 이런 거 깔고 여기에다가 파라솔이라든지 이런 거 해도 여기는 참 좋을 듯 하고요. 요 윗필지 같은 경우는 이 같은 필지인데 여기도 보면 정자를 하나 딱 만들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딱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필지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같은 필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1266-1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다뷰가 굉장히 멀리 보입니다. 잘 보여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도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펜션이라든지 풀빌라 같은 경우도 만들어 놓으면 손님이 상당히 많을 걸로 보입니다. 예, 이쪽 필지에서 보면 아까 저쪽에 정자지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그리고 요 밑에 부분까지 해가지고 같이 한다고 했을 때 평수가 293평 정도 됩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293.7평 정도 되니까 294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 한 필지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1266-46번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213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정화수도 시설이라든지 수도 시설은 전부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물을 갖다가 지하수를 갖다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수를 저 위쪽으로 빼놓은 것 같습니다. 저 위쪽에 있어요. 수압이 좀 세게 내려올 수 있게끔 만들려고 지하수를 따로 하나 더 해줬다고 합니다. 저쪽에 보이죠? 톤수만 해도 20톤이 되니까 굉장히 큰 톤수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저희 땅 지금 경계는 여기까지 됩니다. 여기에 보면 지정말뚝이 돼 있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보면 산책로가 돼 있습니다. 예, 저 위에 정상까지 산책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 점 참조하시고요. 예, 여기에 바로 옆에 보면 물탱크가 있습니다. 물탱크가 지금 현재 보면 20톤짜리가 있습니다. 20톤짜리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사시는 분들은 물 걱정은 없이 쓸 수 있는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 시설은 이렇게 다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쪽 밑에 쪽으로 지금 보면 커피숍하고 소매점을 할 수 있는 자리를 허가를 맡아 놨고요. 그 자리 같은 경우는 따로 판다고 했을 때 343평, 평당 300만원 되겠고요.
그 윗필지가 있습니다. 바로 뒤에 필지 지금 1266-46번지 하고 이쪽에 보면 1266-1번지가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사신다고 했을 때는 250만원이 되겠습니다. 평당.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쪽 부지를 전체 다 쓰고 싶다, 그리고 저쪽까지 다 쓰고 싶다고 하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하신 분 같은 경우는 평당 200만원에 줄 수 있는 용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신 분 같으면 평당 200만원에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서커스장 바로 이쪽에도 옆에 보면 전이 있는데 전 같은 경우 지금 280만원 팔렸고요. 저쪽에 위에 있는 필지가 지금 보면 분양 중인 필지도 있고 그 밑에 쪽에 560 몇 평인가 530 몇 평인가 있습니다. 그게 실거래 가격이 230만원 정도 팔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앞쪽에도 280만원에 팔렸기 때문에 실거래 가격 참조하시면은 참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필지 같은 경우는 도로부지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집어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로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따로 빼놨고요. 도로부지는 지금 필지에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도로부지는 포함되지 않았고요. 실질적인 쓸 수 있는 면적만 딱딱 돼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저쪽에 생각하는 부분보다 훨씬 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한다고 했을 때는 사실상 평당 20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지금 좌측 상단에 소유주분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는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문의 전화나 촬영 접수 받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해놓으셨다가 유익한 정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직거래TV였습니다.